맥주 아니고 콤부차. 콤부차 마시는 아줌마 리뷰 이제 시작한다. 아, 잘 잤다. 아, 주말이라서 오랜만에 늦잠 잤어. 애들끼리 잘 놀고 있네. 무슨 짓꾸라지 봐라 이거. 어? 내가 조금만 늦게 일어나도 집이 막 어, 쓰레기통이다, 쓰레기통. 맨날 이렇다 맨날. 와, 이게 뭐고 이게. 그 중에 내가 제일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휴, 얼굴 너무 가까우니까 무섭지? 잠깐만. 바로 여기거든. 어, 여기 정수기 옆이야. 항상 여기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기다려봐. 그래서 집에 남아있던 이 계란 넣는 계란 정리함을 이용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 근데도 이 이렇게 정면에서 보면은 아, 이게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한 것 같아. 이 위에도 너저분하고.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포기할 사람이 아니잖아. 이번에 냉장고에 붙이는 선반을 알게 됐어. 이만큼이 전체가 다 자석이라서 되게 튼튼할 것 같거든. 어때? 나쁘지 않지? 조금만 더 자세히 볼게. 자, 옆쪽에는 곡선 처리가 참 돼 있어 가지고 이게 위험해 보이지 않아. 근데 사실 여기를 만지면 약간 날카롭긴 한데 실제로 만질 일이 거의 없어서 괜찮을 것 같아. 그리고 코팅 같은 거는 중국산 치고는 매끈하게 처리 잘 돼 있고, 자석이 일단 두꺼워서 힘을 많이 받을 것 같아. 그래서 무거운 걸 좀 올려놔도 괜찮겠지? 그럼 내가 수납을 해볼게. 미리 위치를 생각하고 이렇게 두 개를 설치해 봤어. 두 개 정도는 필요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요거 made in China 요런 거는 떼보자. 스티커는 이게 다 떼면 떼지더라고. 다 떼면 돼, 이렇게. 아유, 잘 안 되노. 자, 봐봐. 깔끔하지? 이제 여기다가 정리해 볼게. 정리가 이제 끝났다. 깔끔하나? 아까처럼 옆에 지저분한 것도 없고 뒤쪽에도 지저분한 것도 없고. 사실 나는 정리하는데 많이 소질이 없어서 정리를 힘들어 하거든. 근데 정수기 옆에 공간이 남아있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지금처럼 냉장고 예를 들면 이런 공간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가 이걸 주문을 한 거야. 그래서 코멧 냉장고 자석 선반인데 이게 자석으로 딱 붙여줄 수 있으니까 공간 활용이 엄청 좋은 것 같아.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얹었는데 막 떨어지면 불편하잖아. 근데 얘는 내가 진짜 세게 이렇게 힘을 줘야지 떨어져. 그리고 앞, 아래쪽에 내가 한쪽에 보면 여기에 아이고, 아이고, 자석이 조금 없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을 잡아당겨서 그런데 중간에서 잡아당기면 어, 엄청 내 팔에 힘 들어간 거 보이지? 이렇게 힘을 줘야 떼죠. 어. 근데 한 번씩 잘못 건드리면 이게 좀 되긴 움직이긴 하는데 그거 말고 정면으로 당기는 힘은 오, 정말 힘이 세다. 그래서 좀 무거운 것도 잘 올라갈 것 같아. 어때? 오늘 자석 선반 리뷰 해봤는데 마음에 들면 코멧 자석 선반, 냉장고 자석 선반, 미안, 코멧 냉장고 자석 선반. 안녕.